또 번호가 이게 번호가 맞아야 될 텐데.
어? 나도.
4 10 16
4 10 16
32
31
41
41
마지막 하나 44!
44!
우와, 됐어!
다 틀렸어. 어머. 없어.
아, 하나가 안 맞냐, 하나가. 아, 하나가 안 맞아, 이게. 에이.
어? 대희 씨, 머리를 왜 이렇게 짧게 잘랐어요?
좀 충격받는 일이 있었어요.
어? 그 어디 다녀오시나 봐요. 웬일로 양복을 다 입으셨대요?
대씨 뭐 어디 일 있었나 봐요.
친구 결혼식에 갔다 왔어요.
결혼식 하는데 왜 그러지?
없네?
못 찾는데요.
뭐가요?
알코올이요.
에?
대씨 왜 그래 갑자기?
대희 씨!
대씨 왜, 대씨!
무슨 일 있어요?
왜 그래요? 대씨 무슨 일이에요? 얘기해봐요.
오늘 친구 결혼식 갔었는데요. 신부가 예전에 제가 사귀던 누나더라고요.
누나요? 몇 살 연상인데요?
얼마 안 돼요. 25살.
20, 대희 씨 35살, 60살?
와, 대박이다. 그러면은 친구가 60살 누나를 가로챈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가로챈 건 아니죠. 헤어지고 만났으니까. 제가 대학 졸업하고 사시 고시 다 떨어지고 그래서 미안해가지고 제가 그 누나한테 먼저 헤어지자고 제가 얘기를 먼저 했으니까요.
아이, 그래도 그렇지 하필 친구랑. 오늘 같은 날은 그냥 술 한잔 해야 되는데. 에이, 기분이다. 제가 오늘 한 잔 쏠게요, 대시. 기분 풀어요. 에? 조금만 기다려봐요. 아유, 진짜.
고마워요.
미안해요. 돈이 없어서 이것밖에 못 샀어요.
왜 쏜다고 했냐?
그래요. 그럼 먹지 마세요.
아니에요. 미안해요. 나 때문에 돈 쓰게 해서.
아니에요. 괜찮아요. 고시원 동기끼리 이런 맛도 있는 거죠. 자, 한 잔씩 받으세요. 자, 대희 씨 받고.
누나!
아, 잊어버려요. <laughs> 왜 누나한테. 가만있어봐. 그러고 보니까 우리 셋이서 이렇게 술 먹는 것도 처음이네? 오늘 끝까지 가는 거예요? 에? 자, 다 같이 뭐 건배, 건배.
나 술 잘 못 마시는데.
에이, 빼는 게 어딨어. 자, 다 같이 거국적으로 원샷 건배!
누나!
어? 오늘따라 술 맛이 단데요?
그렇죠, 달죠?
네.
원래 이럴 때는 단 거예요. 자, 오늘 끝까지 가는 거예요, 명훈 씨. 콜!
걸!
걸!
걸! 한 잔 더 줘요.
한 잔, 한 잔, 한 잔.
<laughs>
한 잔. 대희 씨 한 잔.
아이, 대희 씨 잊어버려요.
가만 있어봐. 그러니까 대희 씨가 나보다 형이란 얘기네.
형.
아이 자식아, 내가 너보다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나도.
야, 너 이게 왜 이렇게 까칠까칠하냐? 어?
나 형 생겼어.
에휴, 야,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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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이, 잘난다 소리.
형
기분 나쁘냐?
에이, 소리 잘난다.
기분 나쁘. 야, 그래.
좋아요. 더 안 때려줘도 돼 이제. 좋아요.
나도.
넌 나보다 동생이잖아. 일로와, 엄마가 뽀뽀해줄게.
좋다.
우리는 피를 나눈 형제보다 더한 형제.
야, 그게 동생 그런 소리 한잔, 그런 한잔 하자.
야, 막 들어가 따로.
내가
한잔 하자.
따로.
잔 모아주세요.
한잔 하자.
남마. 야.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잖아.
아, 그게 뭐예요?
그때가
노래 이렇게 불러야지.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난 1, 2, 3, 4, 5, 6, 7,
나도 교복을 벗고 내 옷도 벗고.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우리 오늘 제대로 한번 가는 거야. 자,
아, 제대로?
뮤직 큐!
빨리
이 사람들아! 시끄러! 지금 이게 뭐 하는 짓들이야?
에? 용식이 같네?
혹시
너 한잔 해라. 너도 한잔 해.
이 사람들이 미쳤나?
한잔. 야, 한잔 해.
누가 고시원에서 고성방가래?
한잔 해.
다들 쫓겨나고 싶어?
야, 인마! 형 나다.
아, 나 막 한번 나 세게 하지 마, 엄마.
너 뭐라는?
불쌍하나.
너 나랑 뛸래?
에이, 참아, 참아.
나 참.
에이, 참아.
아, 너 뛸래 진짜?
에이, 동생 참아.
참아, 참아,
나 이 세상에 남겨온 거 없다.
에이,
참아, 막수야.
아, 나 뛸래?
에이, 참아.
다들 방 빼! 참아, 막수.
씨, 너 방 빼고 뛸래?
에이, 참아.
막수야, 참아. 너 막 그러면 안 돼. 에이,
형,
참아, 막수야.
나 형 없으면 안 되잖아.
내가 그때 내가 그때 그 군대 있을 때 말이야. 내가 이 스나이퍼였어. 나보다 이 총을 잘 쏜 사람
야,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
관역을 이제 딱 맞춰서
여자는?
너 머리 없어서 면제되고 다 알고 있어, 나.
여자는?
관역을.
여자는?
형,
윤인이 누나.
형,
여자는?
60이 뭐 여자야, 60이?
너 형수한테, 너 형수한테.
아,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
형, 내 얘기 좀 들어봐봐.
아이, 창피해.
아,
누나, 어떻게 내 친한 친구하고 결혼을. 누나 걔랑 뭐야? 어? 축의금도 안 내고 밥만 처먹고 가냐고? 20원 냈어, 20원!
형, 어디가?
아니야, 그제?
아, 여기다 싸! 나 형 사랑해. 아, 나 진심으로 사랑해.
알았어.
형! 팬티 내리고 싸! 형 팬티 오줌 싸면 안 돼!
아우, 이 쾌쾌한 냄새. 인간들아, 다들 박배!
방빼이 이제 뜰래?
아유, 더러운 물 이건 뭐야? 아유, 진짜.
일어나세요. 네? 일어나세요. 뭐야 이거?
승우 씨.
명수,
차가워. 누가 비타민 음료를 잔뜩 쏟아놨네.
죄송해요. 저희 깜빡 잠이 들었나 봐요.
괜찮습니다.
아우, 이거 많이 어지럽혔네. 아, 제가 어제 뭐 실수한 건 없죠?
없었습니다.
나 가만 있어봐. 내 핸드폰이 있었는데 제가 핸드폰 못 봤어요?
못 봤습니다.
아, 화장실 떨어뜨렸나?
예, 아유, 어쨌든 같이 치워줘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예, 그럼 예, 갈게요, 대희 씨.
갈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핸드폰 보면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너무 뻘쭘하다. 너?
예, 예, 들레야. 비둘기 어디 갔니? 비둘기, 어?
전 못 봤는데요.
다 못 봤어? 아이, 정말 이 닭둘기 이거 진짜 또 어디 가서 뭘 주워 처먹고 있는 거야. 나 찾기만 하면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선생님, 여기 찾았어요, 비둘기.
찾았구나. 우리 들기 미스터 윤이 드디어 우리 비둘기 찾아줬어요. 이리 주세요, 이리 주세요. 아유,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어디 갔어? 내놔. 네가 먹었지?
아니요.
네가 먹었잖아. 빼내! 빼내, 내란 말이야. 빼내.
에이, 진짜. 아, 뭐예요? 그리고 참 여기 6개월 동안 배웠는데 가르쳐준 거랑 이거 딸랑 비둘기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거 하나야 이거.
이게 얼마나 위대한 마술인데 그래? 동물을 표현하는 거야, 두 손으로. 어? 그리고 그거밖에 없어? 개도 있잖아, 개도! 그냥.
아, 저도 제대로 된 마술을 배우고 싶다고요.
제대로 된 마술? <laughs> 아이, 나 진짜. 아이고, 6개월 배워놓고 가서롭게 무슨 진짜 마술을 오늘 해. 아이고 참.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같은 건가, 이런 거? 응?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예, 이런 거야, 이런 거. 우와.
<laughs> 자, 줄 테니까 조심해서 만져. 12개월 할부 아직 안 끝났어.
예, 연습하고 있을게요.
조심조심, 오케이?
저기 실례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예, 마술을 배우고 싶어서요.
하하, 마술 좋아요. 잘 오셨어요? 저는 이 분야에서 최정상에 있는 매직강이라고 합니다. 매직강!
<laughs>
아, 근데 마술을 배우고 싶은 뚜렷한 이유라도 있어요?
예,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는데요. 그녀에게 마술을 배워서 사랑의 프로포즈를 하고 싶어서요.
Wow, very romantic. <laughs> 아니, 로맨틱하고 아주 멋진 낭만적인 그런 마술이라면 글쎄, 뭐라고 할까? 이런 거?
와, 와, 진짜 대단하세요. 어떻게 장비를 그렇게 바로 꺼낼 수 있으세요?
선물이에요?
고맙습니다. 근데 선생님, 근데 이런 걸 배우려면 쉽지 않겠죠?
물론 쉽진 않지. 하지만 나한테 배운다면 금세 배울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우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선생님.
<laughs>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해.
<laughs> 조금 있으면 제 여자친구가 오기로 됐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그때 멋진 마술을 보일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요.
자기야.
자기야. <laughs> 네네네네.
이분이 그 여자친구. 아, 좋네.
자기야, 내가 오늘 특별한 걸 준비했거든.
응?
자, 여기가 우리 마술 선생님이셔.
아, 안녕하세요. 한성이에요.
그래요, 그래요. 아, 각선미가 아주 괜찮네. 응? 아, 보니까 저기 당신이랑 나랑 마술하면은 아, 수익이 짭짤할 것 같아. 응? 어때, 나랑 같이 해보는 거 각선미가 좋으니까.
아니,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자, 넘어가요. 웃으면서 넘어가. 자, 그러면 오늘 여자친구분이 왔으니까 정말 그동안 해보지 않았던 정말 특별한 마술을 선사하겠어요.
아니, 성희야! 내 여자친구 성희 어디 갔어요?
네 여자친구 맞아. 이 사람 맞아. 오빠, 나 성이 맞아.
아니, 어떻게 이 지경이 된 거예요? 성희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야.
오빠, 나 성이 맞다니까.
아이, 진짜 넌 아니야, 이 미친 돼지야. 너 진짜 아니라고.
나 성이 맞아.
에이.
사랑 싸움 하기는 어디다 대고 욕이야. 이래서 사랑은 아름다운 건가 봐. Love is beautiful. Wow. <laughs>